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6일 금요일 어둠에서 빛으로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26장 13절부터 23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3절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자, 아그리파 왕에게 자신의 디펜스를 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어떻게 만났는지, 그분이 내 삶에 어떻게 됐고 내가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그 12시, 중동의 태양이 가장 뜨겁게 작렬하는 12시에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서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색출하러 가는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여러분 얼마나 살기등등했겠습니까? 바울 안에는 외적으로 볼 때는 청년 리더로서 성공을 달리고 있다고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는 어둠의 영이 사로잡혀 있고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죽음 가운데 몰아넣는 어떤 영적 어두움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올인됐을 땐 모르는데 그게 지난 다음에 그게 눌려서 결국 그 영혼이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우리 봅니다. 자, 그래서 그 어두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사울을 주님은 빛으로 찾아오십니다. 태양보다 더 강력한 빛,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는 방법이죠. 빛으로 다가오셔요. 그래서 그 빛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그 빛으로 바울의 삶을 덮습니다. 14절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자, 주님은 빛으로 바울에게 다가오셨고 그 다음에는 음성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부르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 고생이라는 것은 진리를 against하고 그를 막아서려고 하는 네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다 목격하고 그분의 부활의 사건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면서 생명을 나누고 있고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잘못했다고 하고 그 진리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다 제거하려는 진리를 어그러져서 그를 against한 삶이 얼마나 내 고생이냐. 15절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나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께서 네가 크리스천들을 박해하는 것이 크리스천들을 박해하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나를 박해하는 것이다.
16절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자, 예수님은요, 자신을 핍박하고 자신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도 바울을 이미 낙점하셔서 그를 선택하시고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품으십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만한 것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일방적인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또 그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가 또 내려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앞에 그 은혜가 깨달아질 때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받아들이고 은혜 앞에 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16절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자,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택했던 청년 사울을 선택해서 그를 구원으로 이끄신 목적이 바로 나오는데, 네가 나를 본 일과 나와 인격적인 만남, 그리고 너를 통해서 이루어질 생명의 일들, 그것에 너는 증인이 될 것이다. 근데 종과 증인으로 삼는다 그랬습니다. 단순한 증인이 아니라 종이에요. 종은 자신의 삶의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 크리스천의 삶은요, 주님 앞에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주인 된 삶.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증인으로서 그 주님을 생명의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과연 종으로 살아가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삶 현장에서 과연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절대적으로 바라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주님을 나누고 있는가? 이렇게 보십시오. 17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도 청년 사울을 픽업하고 구원 주시는 이유는 종과 증인으로 삼아서, 근데 삶의 사역의 대상이 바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만 이방의 빛으로 했지만 이방족에 있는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많은 사역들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보여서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악한 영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돼서 기업을 받는 사명자로 서게 하는 그 놀라운 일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19절 그러면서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클리어한 죄사함의 메시지, 은혜의 메시지, 그리고 부르심과 사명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 내가 거스리지 않고 그것을 품었다고 얘기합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온 유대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자, 그래서 청년 사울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받았어요. 받고 머무르는 데만 있지 않고 그 은혜를 받고 은혜를 주신 목적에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다메섹, 그리고 예루살렘, 그리고 온 이방 지역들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회개하고 회개 합당한 일을 하라. 하나님께 마음을 틀어서 삶의 방향을 바꾸고 거기에 머물지 않고 그렇게 살아라고 얘기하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21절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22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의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청년 사울은요, 청년 사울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여기까지 서 있다고 얘기하고 이 모든 일을 했고 내가 여기까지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바울은 세상적인 기준을 볼 때도 많이 지식적인 은사를 받고 로마 시민권도 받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오는 만남의 축복도 받고 많은 걸 받았어요. 그래서 자신감이 어떤 영적 자만을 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나 내놓고 항상 겸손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만 붙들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여러분 간절히 구하십시오. 내가 앞설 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올 수가 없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간절한 마음, 이게 실력과 능력이 없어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삶으로 열심히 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여기 서 있고 내가 증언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선지자들과 모세에게 이미 명하신 것으로 23절 바로 이 복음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십자가의 구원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부활하셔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십자가와 부활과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신 사명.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에요.
우리 안에도 이 핵심적인 23절의 말씀이 기억되고 붙잡아질 때 우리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십자가 통해 나를 구원하셨지. 그리고 부활하시되 영원한 삶을 인도하시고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나를 인도하시지. 그래서 내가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 가운데서 이뤄가야지. 그래서 그것을 이방인과 이스라엘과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빛을 나눠야지. 여러분, 그 마음을 품으시고 오늘도 삶 현장에서 빛을 전하시는 빛의 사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은요, 딴 것이 아니라 빛의 일을 나누고 빛의 일을 말하고 빛의 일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한 가지 한 가지 여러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빛의 메시지를 전하고 빛의 말을 전하고 언어를 전하고 빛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고 사람들을 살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